자, 1번부터 풀겠습니다. 1번에 보시면은 이런 얘기, 이거 제일 어려운 문제 같거든요, 지금. 봐봐. 근데 저 이 정도만 생각을 했어요, 사실은. 이게 무슨 마방진 비슷하게 이렇게 된 형태가 가지고 있거든요. 어렵지 않지? 그래서 보시면은 제가 구해야 될 게 여기는 가를 구하래. 여기까지 어렵지 않잖아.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하나 했었냐면요. 잠시만. 그러면 내가 구해야 될 게 무엇일까라는 생각인데 이런 거지 않을까? 이게 해봤자 여기 하나 알고 있고 여기 하나 알고 여기를 알고 있는 상태에서 구하시면 된단 말이야. 근데 보시면은 그 모든 합이 3x 제곱에 마이너스 지금 6x 플러스 9라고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이제 이거야. 내가 얘네 두 개를 여기에서 빼면은 얘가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다음 또 얘네 두 개를 또 여기서 빼게 되면 얘가 나올 거야. 그럼 또 이제 얘네 두 개를 더해서 얘를 빼면 나오게 될 거니까 해봤자 수식은 그렇게 될 거잖아. 그래서 대충 저는 이 생각만 좀 해봤어요. 근데 여기를 대충 1, 2, 3, 4, 5라고 두고 생각을 한번 해보고 싶었단 말이야. 그냥 무슨 생각이냐면 해봤자 내가 알고 있는 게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렇게 세 개를 알고 있는 상황이잖아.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 그래서 무슨 생각이었냐면요. 3을 구하고 싶었어요, 먼저. 3을 구하는 과정은 이거지 않을까? 여기에서 분명히 1번하고 분명히 내가 가를 빼시면 3이 나와. 어렵지 않지? 근데 지금 잘 생각해봐. 근데 여기서 무슨 생각이 살짝 들어가면요. 3번이랑 2번을 더하는 값하고 얘를 더해주면 얘가 되거든? 요까지 해석이 되겠지? 그럼 똑같은 얘기 해보자. 이거랑 이거 세 개를 더하면 또 4번이 나온단 말이야? 무슨 말이니? 그러면 생각해봐. 이 3번이라는 값이랑 내가 2번을 더해. 그거는 1번 더하기 5번이랑 똑같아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그래서 그러면은 계산 결과가 그냥 요것만 계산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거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여기 계산만 딱 해주는 거야, 이제. 여기까지 어렵지 않죠? 그래서 식을 이제 정리를 할 건데 잘 봐. 3x제곱 여기다가 빼기 1 했죠? 그럼 여기 플러스 2 있고 여기도 꽤 넘길 거거든요. 그래서 계산 열심히 해야 되는구나. 여기서부터 마이너스 2. 계산 정리 좀 할게요. 3x제곱에 마이너스 6x. 해봤자 계산 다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얘가 넘어가시면 마이너스 2니까, 1이 두 개 있을 거니까 마이너스 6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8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 2x, 마이너스 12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딱히 뭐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계산만 하시면 되는 건데 계산하기 너무 힘들더라 이거. 이게 4x 세제곱이네. 그 다음에 플러스 5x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 플러스 2x 플러스 7 이렇게 나오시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5를 넘겨주면 마이너스가 붙을 거거든. 여기서 마이너스 한 번 더 붙이면 마이너스 x의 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시겠다. 그럼 얘가 가예요. 정리하시면. 그래서 가를 정리하시면은, 야, 근데 숫자가 너무 더러운데? 마이너스 3, x세제곱 이렇게 나오시고요. 이거 8이거든요. 날아가서 마이너스 2x만 남아요. 2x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가 얘네들 나가서 마이너스 5 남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하시면 16이잖아. 상수는 없겠구나. 요거만 남는 생각을 하면 좋겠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놨으니까 이게 3 마이너스 2 플러스 5 형태를 가져서 간단하게 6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1번이 제일 어렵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2번 볼게요. 2번입니다. 2번은 x 더하기 y라고 하는 애가 지금 3이라고 나와 있어. 그래서 잠시만, x제곱 더하기 y제곱의 값이 5거든. 근데 야, 이런 거 있다. 현재 곱셈 공식 쓰면 나오긴 할 거야. 근데 이런 거 보이냐? X가 몇으로 보여? 아무리 봐도 x가 1로 보이고 y가 2로 보여요. 아니, 솔직히 미안해요. 그냥 이렇게 보여서 나 이렇게 할래. 그냥 1 더하기 8에서 9 할래요. 곱셈 공식 쓰면 나올 거야. 근데 이렇게 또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3번으로 넘어갈게요. 3번에서 보시면은 조리집법을 이용해서 다음 다항식을 나누라 돼 있는데, 그럼 나누라 돼 있으니까 그대로 나누자. 여기가 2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2, 1 이렇게 됐고요. 여기가 2분의 1 갖고 이야기를 하셔야 되거든요. 그럼 첫 번째 내려야 되죠. 2가 오고 곱하기 들어가시면 1 들어갈 거고 0 들어가고 다시 0, 2, 1, 그 다음에 여기가 몇이 나와? 2가 나오는 형태가 되겠네요. 그러면 식을 정리해봐. 내가 나눈다는 관점은요, 이 조리집법 나누면 이렇게 나눠진 거거든요. 그건요, 지금 현재. 그래서 여기가 2x의 제곱에 플러스 2에 나머지 2 형태가 될 건데, 나는 정확하게 뭘로 나누냐? 얘로 나누기를 희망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이런 형태가 되긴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그걸 구하는 게 아니라 얘를 구하라 돼 있잖아. A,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그 다음에 나머지 R, 요거만 구하는 형태가 이것만 계산하면 되겠다. 그럼 세 개 다 나눠서 5, 2분의 11이군요. 내가 계산하려다가 갑자기 문제에서 생각이 나서 요거밖에 없었던 거라 굳이 내가 더 계산하지 않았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4번 볼게요. 4번은 이런 거에서 2차 함수가 있는데 x축과 만난 교점이 저거밖에 안 나왔다. 야, 그럼 이미 끝났다. X제곱에 플러스 ax 마이너스 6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얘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요거 근으로 하나 가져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얘를 근으로 가지길 희망한다는 해석하면 좋겠으면 전개시켜. X제곱에 플러스 3 마이너스 bx의 마이너스 3b입니다. 이렇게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얘하고 얘가 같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봐도 a 더하기 b라고 하는 값은 3이라는 세팅이 나올 거고 얘와 얘가 같아야 돼. 그럼 b가 몇이 나와? B가 2가 나오네. 그럼 a 몇이야? 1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면 좋긴 해서 두 개 더해서 간단하게 답이 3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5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다항식이 되는데 잠시만요. 이게 인수분해가 되네.
요거에 px래요. 얘가 지금 자세히는 모르겠단 말이야. Ax의 세제곱에 플러스 bx의 제곱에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4라고 되는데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으로 세팅이 되어주길 원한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생각해보면 되게 간단한 얘기 아닐까? px 최고차항 계수가 해봤자 a일 거잖아. 그러면 이 정도로 생각해야 될까? 나는 요거만 보자. 마이너스 4가 보이지? 그러면은 생각해봐. 요 애가 뭐 나와야 될까? 여기 얘랑 얘랑 곱하시면은 뭐가 나와? 플러스 2가 나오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4를 만들어야 돼요. 그럼 이거 아무래도 마이너스 2야. 여기까지는 붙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볼까? 무슨 얘기를 할까면요. 여기서 얘가 A가 하나 붙어 있어. 아니면 요거 봐도 상관없어요. 요거 봐도 상관없는 이야기를 하거든. 근데 요거 분명히 A니까 여기 그냥 AX라고 적을게요. 깔끔하게 이렇게 적은 다음에 사실상 그냥 전개시켜줘도 되고요. 근데 솔직히 이렇게 해서 전개시켜서 계산하셔도 상관없고요. 아니면은 그냥 나 이거 아무것도 모르겠죠. 진짜 아무것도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수치대입법으로 푸셔도 돼요. 계수비교법 하셔도 되고 수치대입법 하셔도 상관없고요. 저는 하실 거면 차라리 저는 그 수치대입법을 풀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좋을 것 같거든요. 말이 안 나와서 피곤해갖고. X가 1이야. 그러면 좌변은 0이거든요. 여기 정리하시면 이거 나와. A 더하기 B에 마이너스 12 나와서요. 하나 정리됐죠? 하나 두 번째 X가 2 나와요. 2 나오시면 좌변 또 0이야. BX 구할 필요 없잖아. 그래서 8A 더하기 4B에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20 나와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 그럼 정리를 좀 할게요. 2A 플러스 B는 5가 나오시고요. A 더하기 B의 값이 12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봐봐. A 값은요. 여기서 얘를 빼니까 마이너스 7 나오실 것 같고요. B의 값이 숫자 너무 큰데 B가 19 이렇게 나오는 형태를 가지나 봐요. 그래서 두 개를 간단하게 더해주시면 12 나온다. 근데 솔직히 근데 여기서 구하는 게 이야기 적혀 있었어. 의미가 없었네요. 멍청했죠, 제가. 자, 그 다음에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내가 문제를 안 보고 있었어요. 그 다음에 16번, 6번에 보시면 이런 이야기 돼 있네. 6번에 x제곱에 마이너스의 k 플러스 1의 x에 더하기 k의 제곱이라고 하는 애가 있는데 얘가 중근을 가지는데 그럼 판별식 d만 쓰라는 거 아니야? d만 씁시다. 이거에 마이너스 4k 제곱 이렇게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까요? 식 정리해봐. 여기가 마이너스 3k의 제곱에 플러스 2k 플러스 1 이렇게 나오시고요. 얘가 0이 되길 희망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러면 식을 우리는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어서 이렇게 잡아도 될까?
이렇게 만들어질 것 같고요. 이게 1, 3에 1, 1에 마이너스 어디다 붙인다? 이렇게 붙였으면 좋을 것 같아. 그러면 k가 어떻게 형태 나와? 1 또는 마이너스 3분의 1 두 개로 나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 합을 고렸으니까 더하시면은 3분의 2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17번입니다. 7번에 복소수가 딱 나와 있네. z가 루트 2분의 1 마이너스 i라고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고민할 게 요거 되게 많이 쓰는 거 기억해놔. Z를 제곱시키면 얘 마이너스 i거든요. 요건 아셔야 되는 내용이야. 그래서 z 제곱시키면 마이너스 i 될 거니까. 그러면 이제 이거야. 우리는 1 더하기 마이너스 i 더하기 마이너스 i의 제곱 형태, 그 다음에 이제 세제곱, 네제곱, 다섯제곱까지 구하는 형태를 가지고 있어. 근데 생각해봐. 내가 이 i가 3개, 그 다음에 뭐 4개, 5개까지 가야 되나, 진짜? 하나, 둘, 셋, 넷. 아, 5개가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됐다 생각하면 좋겠는데, 우리는 이런 생각이 있어. 마이너스 i는요, 4개를 더하게 되면, 아, 뭐지? 천천히 하나씩 거듭 제곱시켜 나간다고 이야기를 했을 때 4개를 더했을 때 그 합은 0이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러면 간단하게 여기서까지 합이 0이야. 그럼 요것만 공부하면 되는 거잖아. 여기 끝이야. 그래서 a가 몇? 1, b가 마이너스 1 두 개를 제곱시켰으니까 답은 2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8번 여기서 조금 이렇게 바로 해도 되냐? 8번 볼게. 8번에 보시면은 어떤 fx가 있어. Fx가 지금 ax의 제곱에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라고 하는 fx가 있는데 얘가 지금 이제 x는 a에서 최소값을 마이너스 3을 가진 애가 이미 정리를 끝났어. 2에서네. 야, 그럼 최고차항에서 a를 잡자. 2의 제곱에서 마이너스 3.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a가 양수가 돼야지만 최소값으로 이제 마이너스 3을 가진다는 얘기를 할 것 같고요. 근데 여기다가 뭐야? f에 0 넣으래. 0 넣으시면, 잠시만, 0 넣으면 이게 4a 아니야? 4a 마이너스 3의 값이 몇이 나온다? 1이 나오길 희망한데, 그럼 a가 몇이야? A는 간단하게 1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이제 넣었으니까 식을 전개해줘. X제곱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4니까 플러스 1 이렇게 나올 거거든요. 그럼 a는 몇? 1, b는 4, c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시겠네. 해서 요 세 개를 더하라 했으니까 답은 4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9번에서 보시면요. 알파가 뭐야 이거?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문제만 읽어보면 이렇게 되지 않냐? 알파에 알파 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에 베타 바. 근데 그게 잘못 읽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에 마지막에 더하기 베타에 베타 바 라는 요런 느낌이거든요. 간단하게 알파를 묶어내봐. 이런 형태 만들어지거든?
여기는 제가 마이너스 베타로 묶어낼게요. 여기가 이렇게 만들어져요. 그러면 공통된 걸로 묶어지게 될 거니까 간단하게 알파 마이너스 베타에 대해서 요거는 켤레니까 내가 전체 켤레로 시켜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구할 건 이거예요. 알파 마이너스 베타만 구하면 돼. 여기서 얘를 뺄 거야. 그러면은 마이너스 3에 플러스 3i가 나올 거고요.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한 켤레 곱으로 이야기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 그냥 간단하게 9, 9, 18 이렇게 나오겠네요. 어렵지 않아서 4번 간단하게 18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0번입니다. 10번에서 보시면요. X제곱에 마이너스 kx 플러스 3은 0이라 된 애가 있는데 요거의 두 근을 알파하고 베타라고 둔다고 했어. 그러면 이제 봐봐. 알파 더하기 베타라고 하는 애가 k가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똑같은 얘기 해볼게. 근과 계수 관계에서 두 개의 곱은 몇이다? 3이라는 이야기가 가죠. 근데 여기서 솔직히 말해서 추가적으로 그 식을 넣었을 때 성립하는 것도 해야 하긴 하는데 여기서는 문제가 구하고자 하는 게 이거밖에 없잖아. 이번 주 주제는 생각보다 쉬운 편이었거든요. 이렇게 된 상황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대로 넣을 거라서 요 식부터 좀 정리해라. 얘를요, 약간 이렇게 보이나? 알파, 베타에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관점 보잖아? 그럼 봐봐. 얘가 3이고 얘가 k야. 그래서 얘가 k잖아. 그러면 최종적으로 몇 한다? 4k가 나와. 30 나와. 그래서 k가 몇이 나온다? K가 2분의 15가 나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k가 2분의 15가 나오는 형태를 가지는데, 야, 알파 세제곱 베타 세제곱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야? 잠시만요. 이것도 이걸 해야 되구나. 허허, 이거 좀 귀찮네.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 이걸 해야 돼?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잠시만, 나 계산 똑바로 했나? 다시 한번 해볼게. 알파 베타로 묶어낸 거 맞죠? 묶어내고, 그럼 저기가 3 이 형태를 가지니까, 그래. 계산이 좀 이상하다 했어. 죄송합니다. 이거 20이었어. 아, 멍청이. 그래, 놀래라. 20 형태를 가지게 될 거니까, 숫자가 너무 말이 안 되게 어려웠어. 이게 20이죠? 그래서 얘가 몇이 나온다? 뭐가 나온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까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자, 그러면 이제 요거만 계산하면 되는 거니까 그냥 하죠, 이제. 이렇게 나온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계산해 볼까? 요거 5의 세제곱에서 이게 125 나오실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3, 9, 45. 그래 나와서 몇 나온다? 80 나오겠네. 어렵지 않죠? 자, 그 다음에 11번 볼게요. 11번에서 보시면요.
Y는 x제곱에 마이너스 2kx 그 다음에 더하기 k 플러스 2가 x축과 한 점에서 만난다는 건요. 판별식 D고라는 다른 소리야. K제곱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가 0이 돼야 되니까 1, 2에 마이너스 어디다 붙인다? 여기에 붙여서 k가 마이너스 1 또는 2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 좋겠는 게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k로 되는 애가 있는데 얘가 x축과 만나지 않아야 되는데 만나지 않는다면 판별식 d가 0보다 작아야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1 플러스 4k 얘가 0보다 작아야 되니 k 값은 마이너스 4분의 1보다 작다는 형태밖에 이야기되지 않을 거야. 그러면 될 수 있는 값은 뭐밖에 없다? 얘밖에 되지 않겠네. 그래서 k는 간단하게 마이너스 1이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 12번까지 해도 되려나? 12번까지 많이 풀자. 12번에 보시면요. 뭐야? 62 곱하기 65를 내가 59로 나눴을 때 나머지 몫하고 A를 구하라는 얘기를 하고 있네? 이거 나누래요. 근데 솔직히 야, 이런 건 있다. 여기도 그냥 계산하면 되지 않을까? 이거 그냥 이렇게 적어도 돼요. 59 더하기 3이야. 이거 59 더하기 6이에요. 전개시킨다 치잖아. 59의 제곱에 더하기 9, 59 더하기 3, 6에 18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59로 묶어내면요. 59 더하기 9에 더하기 18 나와서요. 이게 A, 얘가 B. 그래서 여기가 몇이야? 68로 더하시면은 8, 86 이렇게 나오시겠네요. 어렵지 않죠? 13번입니다. 13번에 보시면요. X의 제곱에 플러스 2x 마이너스 n이 되는데 얘가 계수가 정수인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값을 구하래요. 근데 n의 범위가 1에서부터 n의 값이 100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살짝 그런 느낌이 있어. 내가 뭔가 정수 형태로 인수분해했는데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그 1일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계수가 1 형태를 가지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1로 생각해서 플러스 1로 생각해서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해봤자 계산 정도만 할 거니까 이렇게만 두고 이야기할게요. 이렇게 인수분해된다 생각을 해봐. 그러면 이제 두 근이 정수값이 어떤 게 나와야 되거든. 그럼 얘가 x제곱에 마이너스 알파 더하기 베타 형태를 가지게 되고요. 더하기 여기 알파 베타 형태를 가지게 될 건데, 그럼 생각을 해봐요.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이런 형태를 가지고 있는 거 뭐냐면은 이거야. 얘를 넘겨서 정리했다고 치면은 약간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럼 뭐 두 근의 합의 차이가 아니면 이렇게 잡아도 되나? 아, 뭐 아무리 생각하면 없긴 해. 그냥 쉽게 정리하죠. 여기 넣었다 치면요, 대충 이렇게 돼요. 알파라 값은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베타가 나오는 형태가 된다 정도만 생각을 할게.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지? 충분히 이해가 됐다 생각하면 좋겠고, 두 번째 보시면 여기서 이런 얘기 될 거예요. 마이너스 n이라고 하는 애가 알파 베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n 값은요, 마이너스 알파 베타 형태를 가지게 될 건데, 여기다가 얘를 그대로 넣었다 생각해봐. 이렇게 된 형태를 가지게 될 거고요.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로 바꿔주면 이렇게 나와요. 이제 베타라고 하는 값은 정수 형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 이게 여기다 베타에다가 내가 정수를 다 넣어서 1하고 어떻게 100 사이가 되도록 베타만 세팅해주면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생각해보는 거지. 베타가 0이면 안 되잖아. 그럼 1부터 시작이야. 그럼 이제 베타가 1부터 시작하면 1 곱하기 3 형태니까 쭉 가능할 것 같거든요. 그럼 이제 고민하는 거죠. 9 곱하기 11 하면 가능하나? 9 곱하기 11이면은 99가 되니까 여기 범위 만족하거든요. 그럼 여기서 1부터 9까지는 가능할 거고, 10을 넘으면 10 곱하기 12가 되니까 120 나와서 상당히 펴졌지 않게 돼서 몇 개 나온다? 9개 나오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간단하게 이렇게 나오시네요. 그 다음에 14번입니다. 14번에 보시면요, y는 저기가 두 개 그래프가 a, b에서 접한다고 돼 있는데, 야, 이거 너무 되게 쉬워. 봐봐. 이게 접한다는 말은요, 두 개가 서로 같다고 두었을 때, 같다고 그러니까 한쪽은 뭐라고 정리할게? 그럼 여기가 2x의 제곱에 마이너스 4x 플러스 2k는 0 이렇게 될 것 같고, 다시 말해서 x제곱에 마이너스 2x, 그럼 여기가 플러스 k는 0이에요. 근데 얘가 완전 제곱을 돼야 돼요. 다시 말해서 판별식 d를 고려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4분의 d를 계산하시면 1 마이너스 k가 0이 돼야 될 거니까 k는 간단하게 1이 만들어지게 될 거야. 여기까지 됐지? 그러면 k가 1일 때 상면은 요거 1을 여기다 살짝 다시 넣어봐. 그럼 만족하는 x값이 뭐가 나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나오잖아. 그럼 여기서 말하는 이 1이라고 하는 이 값이 얘네 두 개가 만나는 x좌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 그럼 이제 y좌표만 구하면 되는 거니까 간단하잖아. 1 넣어. 1, 2 더하기 3k인데 k가 아까 1이었으니까 1,5 나오겠다. a, b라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개 더했으니까 답은 간단하게 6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 17번이네요. 아, 15번인가? 15번에 마이너스 3에서부터 x 범위가 6일 때 2차 함수의 최소값이 마이너스 3이 된다. 봐봐. x 값이 주어진 범위에서 함수 fx의 최대값을 구하는데, 잠시만. 문제에서 엄청난 이야기가 나와버렸어. 요게 나왔거든요.
2차 함수인데 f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는 4를 넣었을 때 서로 같다는 얘기가 있어. 그러면 이제 fx는 요거밖에 안 돼. 자세히는 몰라. 최고차 계수는 내가 모르니까 최고차 계수를 잡아야 되는데 이게 1이구나. 근데 1이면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마이너스하고 4의 평균값을 생각해봐. 마이너스 2하고 4의 평균값은 2, 1 나오거든요. 마이너스 2하고 4를 더하면 2 나오지. 그거 나누기 2 하시면은 1 나올 거야. 그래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 형태를 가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봐봐. 근데 얘가 x 마이너스 제곱인데 그 1이라고 하는 애가 여기 범위 안에 들어가는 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2차 함수가 이렇게 되는 상황이야. 지금 1을 기반으로요. 마이너스 3을 잡으면 여기까지 갭차가 얼마큼 나? 4만큼 차이나? 그러면 6이면 살짝 좀 더 올라가. 여기야. 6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갭차가 얼마큼 나? 5만큼 차이 나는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그럼 생각해봐. 여기서 최소값을 뭘 가진다? 마이너스 3을 가진다 생각이야. 여기 마이너스 3 붙으면 끝이야. 해보자. 축의 좌표를 알고 있으니까 그냥 요 범위상에서 만족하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3이라는 걸 쉽게 이야기할 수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난 최대값 구하는 거죠. 최대값은 언제다? 6 나왔을 때 상이라 생각하면 좋겠고. 그래서 최대값은 6을 넣었을 때 상이니까 25 빼기 3 나오셔서 간단하게 23, 22 이렇게 나온다 생각하면 좋겠네요. 그래서 나 계산 틀렸는데? 아닌가? 아, 여기서 이제 구한 게 이거구나. 전개시켜야 돼요, 이거? 야, 이거 전개시켜주래. X제곱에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온 형태 가지거든요. 그래서 얘가 a, 얘가 b, 그 다음에 최대값 이거, 얘가 k, 세 개를 다 더했으니까 답은 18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되겠네요. 그게 어렵지 않은 이야기시네요. 근데 이거 문제가 된 게 있나? 봐봐. 16번은요. px가 있어. px가 이거에 qx에 더하기 r이야. 근데 문제는 x, px지. 얘를 해봤자 1차식으로 나누는 거라고 했죠. 이걸 나눠서 삐리리 나오고 뒤에는 나머지 구해달라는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나머지는요, 요 식에다가 그냥 뭐 넣으면 돼? A 넣으면 돼요. 넣어봐. A 넣으면 이거 뭐야? 얘 A. P에다가 A 넣으니까 뭐야? P에 A 넣으면 그거 R이잖아요. 얘가 이거겠네. 어렵지 않죠? 17번입니다. 약수의 개수가 나왔는데 이거 열심히 계산하면 되지 않을까? 5의 6승 마이너스 1입니다. 근데 솔직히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숫자가 너무 안 커서 이게 5의 세제곱 플러스 1에 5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1 요 정도만 생각을 해주고, 뭐 똑같이 인수를 한번 더 해봐도 돼. 이렇게 해도 상관없거든요. 5 플러스 1에 5의 제곱 마이너스 5 플러스 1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냥 계산 똑같을 거야.
이게 5의 제곱에 플러스 5에 플러스 1 이렇게 나왔다 생각하면 좋겠고, 여기 6이야. 해봤자 요거는 25에서 5 빼면 여기 21 나올 거고요. 여기는 4 나오고요. 여기 몇 나오냐? 31? 이렇게 나오네. 소수 하나 만들어졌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정리할까? 2가 2개, 3개 있어서 2의 세제곱. 그 다음에 3이 2개 있어서 3의 제곱. 그 다음에 7 하나, 31 하나 이렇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약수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으니 저기서 4, 여기서 3, 1, 1, 2, 2 이렇게 한 거고 12에다가 4를 곱했으니까 간단하게 48 나온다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어렵진 않죠? 그 다음에 18번 볼게요. 18번에 x세제곱의 개수가 1인 3차식 px가 나와 있는데, 야, 문제 나와 있다 이거 이미. p1의 값이 2야. 그 다음에 p2의 값이 4야. 그 다음에 p3의 값이 6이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까지 어렵지 않지? 지금 px 다 나왔어. 딱 보자마자 이거잖아. 고민할 필요도 없다 이거는. 2x죠? 이렇게 나온다 생각을 해주면 좋겠고요. 근데 여기다가 뭐 해라? 5 넣었을 때 나머지 구했으니까 P5만 구하면 돼. 4, 3, 2 더하기 10. 그러면은 여기가 24, 34. 되시겠죠? 자, 19번입니다. 19번에 보시면은, 잠시만요. 저 그래프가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2a라고 되는 게 있는데 얘가 마이너스 4x 플러스 a 플러스 1보다 항상 위에 있도록 하는 정수 a에 최소값 이거 구하는 끝이거든요. 넘겨요. 그러면 x제곱에 플러스 3x 플러스 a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다 될 건데 이거 판별식 D만 구하는 거죠. 이 2차 함수가 어떻게 된다? 0보다 커야 돼. 이렇게 어렵지 않지? 뭐 어떤 것으로 성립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판별식 D에서 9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0보다 작아야 돼요. 같아도 안 돼요. 뭐 항상 위에 있다 그랬으니까 등호가 빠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정리하시면요. 4a는 큽니다. 13. A 값은 이거 나누게 해주면 4, 3.25 나오나? 이렇게 나오는 데 가질 거니까 A 값은 최소값 구했으니까 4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어렵지 않죠? 자, 20번입니다. 20번에 px를 x 플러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2래. 그럼 끝난 거 아니야? P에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마이너스 2야. P에다가 2 넣었을 때 값이 1이야. 근데 문제에서 뭐냐면 px를 x 플러스 1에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몫이 뭔가 있을 거고 나머지 2차식이 나왔으니까 나머지 1차식이죠? 이렇게 돼 있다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머지 구했으니까 넣어봐야 될 것 같아. 마이너스 a 플러스 b라고 한 애가 마이너스 2인 것 같고요. 요거 넣으시면은 2a 플러스 b라고 한 애가 1 나와서 여기서 얘를 빼주고 싶어. 그러면은 a 값은 생각 잘못하는 거 아니죠? A 값 1 나오거든. A1, B는 마이너스 1. 그래서 나머지는 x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다. 끝.